일 호 라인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베이지색 하, 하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바닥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해서 큰 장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넓죠? 넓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 보시면 이제 거울이, 어, 상당히 고급진 거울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일괄 소등등도 되어 있고요. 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요. 이제 들어오시면 역시 바닥 타일 또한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이 있어요. 들어오시면 이제 이쪽으로도 한 이 점 오 미터, 한 여덟 자 정도 나옵니다. 이쪽으로도 여덟 자 나오고요. 방 사이즈가 좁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제일 작은 방이에요. 이번엔 메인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상당히 깊게 되어 있습니다. 깊어요. 깊게 되어 있고 샤워 부스가 이렇게 독립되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매립형으로 선반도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오고요. 메탈 재질로 해서 샤워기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지게 되어 있네요. 바닥도 포세린 타일, 벽면도 포세린 타일로 고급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젠다이도 이쁘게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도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요. 거울이 부착된 와이드 장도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비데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고급 비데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전도 메탈 재질로 해서 아주 고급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은 폭이 상당히 넓어요. 사 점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 사 점 사 미터가 넘거든요. 넓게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채광이 아주 밝습니다. 남향이에요. 남향이고요. 천장에는 고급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대형 평, 대용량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티비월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톤으로 해서 편안한 느낌을 주고요. 이쪽에 소파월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등이 상당히 이쁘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천장 봐주시면 사이드로는 매립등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명이 세 개로 해서 집이 크다 보니까 조명도 메인 조명도 상당히 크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물형 천장에 간접 조명, 간접등 같이 되어 있고요. 넓고 시원시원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자, 주방으로 가는데 이렇게 보이는 게 이렇게 장이 보이죠? 수납장이 이렇게 잘 짜여져 있어요. 고요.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김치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키 큰 장, 수납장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오븐 레인지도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동선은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어요. 십일자형 동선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넉넉한 공간 나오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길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가 기본 옵션이고요. 가스레인지 자동 잠금 장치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장치 되어 있고요. 하부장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넓죠? 이런 공간 쓸모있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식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식탁도 한 팔 인용 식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큰 식탁이 되어 있는데 식탁 뒤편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너무나 잘 되어 있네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잘 되어 있습니다. 깊은 싱크볼, 사각 싱크볼도 고급 스테인레스 재질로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 이렇게 주방창 큰 현장 처음이에요. 정말 주방창이 시원시원하게 빠졌죠? 음, 거실창과 마주보고 있어서 창문만 열어놔도 상당히 시원하겠습니다.
상부장도 너무너무 잘 되어 있네요. 주방이 일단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기 주방 옆에 또 공간이 있어요. 베란다가 하나 있는데요. 사이즈가 좋아요. 보조 주방 공간이에요. 여기 보조 주방처럼 이제 여기 다 수납장 짜여져 있고요. 선반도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수도 배관이 있네요. 있고 이쪽에도 있어요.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세제 놓아두시기도 편하실 것 같고요. 좋은 공간이네요. 옆으로는 이제 까-, 보일러, 보일러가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탁 주-, 조명이 너무너무 이쁩니다. 집이 얼마나 고급진지 조명부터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인데요. 이쪽 길이는 한 열한 자 정도 나오고요. 이쪽은 열 자 정도 나옵니다. 상당히 방이 큰 방이에요. 그리고 여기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중간 방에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두 번째 방에도 있고요. 창문도 샤시도 흰색으로 해서 아주 깔끔하고 고급지고요. 어, 뷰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어, 요런 것도 테이블도 이쁘게 해놓으니까 정말 고급지네요. 그리고 안방인데 안방은 길이가 이쪽에서 이쪽으로는 열두 자가 넘고요. 이쪽으로는 열 자입니다. 열 자 반 정도 나옵니다. 열 자 반 나오고요. 음, 안방에 베란다가 하나 더 있어요. 베란다가 있습니다. 있고요. 위에 전동 빨래 건조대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어, 수도도 있어서 여기를 세탁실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남향이어서 채광도 좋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또 짠! 실외기실. 여기가 아파트다 보니까 실외기를 따로 보관해야 되고요. 보관하는 공간 나오고 또 나머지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이 상당히 커요. 이것만 봐도 너무너무 상당히 크고 좋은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아, 여기 천정에 또 시스템 에어컨도 한 대 더 있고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여기에 보시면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공간이 숨어 있어요. 짠! 우와, 너무너무, 너무너무, 어, 우아하고 고급지네요. 여기 이제 강화 유리로 해서 드레스장이 짜여져 있어요. 너무너무 이쁩니다. 여자분들의 로망이죠? 저도 이런 거 갖고 싶어요. 길게 되어 있어요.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 문 열었다 닫았다 하실 공간이 됩니다. 정말 좋죠. 이게 이제 파우더 공간도 같이 되어 있고요. 어, 정말 여자분들은 이런 거 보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로 가보실게요. 부부 욕실인데요. 눈에 띄는 게 욕조죠. 욕조가 이렇게 있어요. 욕조가 있어요. 길이도 괜찮고요. 넓이도 괜찮아요. 그리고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샤워기 하고요. 선반과 장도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립형 휴지걸이나 이런 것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 봐주시면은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따로 되어 있었어요. 집이 넓다 보니까 난방비도 많이 들 것 같은데 그런 거 있으면 정말 좋죠. 지금까지 일 호 라인을 보셨는데요. 어, 집이 너무너무 고급지고요. 넓습니다. 그리고 위치도 너무 좋고요. 어, 이 집을 사면 대단지 아파트가 하나도 부럽지 않을 것 같아요. 어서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